안녕하세요. SAUK 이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SAUK 김 실장입니다.
오늘의 컨텐츠 제가 야심차게 준비해봤습니다. 본머스 어학연수와 브라이튼 어학연수 비교하기입니다.
본머스 브라이튼 어렵다. 제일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기도 해요.
해안가로 가고 싶은데 브라이튼이랑 본머스랑 둘 중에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도시의 성격이 너무 비슷하다 보니까
음. 이게 정답 이렇게 말하는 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본머스와 브라이튼의 공통점입니다. 음. 날씨가 영국 도시에 비교했을 때 해안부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날씨가 굉장히 좋고요. 영국인들이 여름에 자주 찾는 휴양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어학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저는 조금 쉽게 표현할 때는 부산 예, 남쪽에 있고
아, 맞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어학원들이 많다 보니까 학생분들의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어요.
음, 음 맞아요.
오른쪽에 보시면 런던이 있죠. 그리고 바로 밑에 보시면 브라이튼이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브라이튼의 왼쪽 본머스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브라이튼이 조금 더 가깝죠, 런던에서는.
맞아요.
어, 본머스 어학연수부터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그래. 네.
본머스는 런던에서 기차로 두 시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남부 해안 도시입니다. 인구는 약 이십만 명이 거주를 하고 있고요. 본머스는 많은 대학교가 위치하고 있어서 젊은 유학생들이 많지만 노년층의 비율도 높습니다.
아, 본머스 사진인가요?
네, 여름 되면은 저런 풍경을 보실 수가 있는데 어, <laughs> 맞아요.
음. 해운대 같아. 음. 코로나 전 사진인 것 같아요. 오, 여긴 어디예요?
여기는 본머스 시티센터예요.
아, 어.
영국에 가장 많이 보일 수 있는 탑샵이라는 옷가게.
맞아요.
<laughs>
우측에. 저는 본머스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 시골은 절대 아니고.
대도시입니다. 다른 도시에 비해서 영국인들의 비율이 되게 높은 편이에요.
음.
어, 그래서 홈스테이 숙박을 배정을 받을 때도 영국인들 가정에 배정을 받기도 한답니다.
음. 아, 홈스테이는 보통 학원에서 걸어서 다니나요?
중요한 포인트인데 도보거리로 거의 배정이 됩니다.
네. 자, 다음은 브라이튼이네요.
브라이튼은 런던에서 기차로 한 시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남부 해안 도시입니다. 인구는 약 이십삼만 명이고 어학연수 도시로 런던 다음으로 많이 선택하는 도시입니다. 네, 브라이튼 피어 바로 앞에 저기 해변가.
오. 아, 그러네요.
어, 저기 제가 또 한번 놀러 가가지고, 네, 제가 또 핸드폰에 제 사진이 있어요.
놀러 갔었어요? 음. <laughs>
<laughs> 제 최애 도시예요, 브라이튼은.
아, 브라이튼 좋죠.
어, 너무 좋아요.
저희 학생들이 브라이튼에 많이 있어가지고 매해 갔던 것 같아요. 매해 가서 학생들하고 같이 식사도 하고 같이 관광도 하고요.
음.
기억이 나네요.
근데 브라이튼은 진짜 말 그대로 펑키한 도시예요.
음.
젊은 분위기가 확실히 넘치더라고요.
어우, 시내네요.
네, 브라이튼 시내입니다.
익숙해요. 네. 브라이튼이 런던 다음으로 어학원이 많을 거예요.
맞아요. 어학원 진짜 많아요.
네네. 어, 이엘씨 브라이튼 최근에 문의가 많아요.
맞아요.
네네.
이번에 저 이엘씨 브라이튼 두 명을 이제 저희가 수속했습니다. 올해 구월이나 시월 이때쯤 많이 계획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그리고 자가격리가 아쉽게도 십 일은 해야 되지만 대부분의 어학원들이 자가격리 잘 도와주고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가격리 십 일 동안 대부분의 어학원들이 온라인 수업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음, 느낌은 너무 비슷합니다.
두 도시 느낌은 하지만 차이점은 있겠죠.
차이 본머스 키포인트 홈스테이고요.
음. 네.
브라이튼의 키포인트는 런던과의 접근성입니다. 일단 본머스 같은 경우에는 학생분들 대부분이 걸어 다닙니다. 어, 그리고 홈스테이도 도보거리에 거의 배정이 되고 있고요. 홈스테이 연장률도 되게 높고요.
네. 그렇 브라이튼은 런던에서 가깝잖아요. 기차값도 그렇게 높지 않아요. 이십 파운드 미만입니다.
같아요. 어, 런던은 너무 복잡하다, 그리고 물가가 너무 비싸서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이 런던이랑 가까운 저 브라이튼을 많이 선택을 하세요.
음. 네, 맞습니다.
본머스보다 브라이튼의 그룹형 체인 어학원이 훨씬 더 다양합니다. 어, 이씨도 있고요.
어떤 학원들이 있나요? 네.
그리고 세인트 자일, 뭐 엘에스아이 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뭐 단독 어학원들도 꽤 많이 있고요.
맞아요.
네네. 저희가 지금 영국 어학연수 하는 학생들한테 혜택이 있잖아요.
네. 저희 SAUK 추천 어학원 십이 주 이상 등록을 하시면 저희 한국인 기사님 공항 픽업 서비스 제공해드리고요. 자가격리 끝나고 런던 지사와 일 대일 오리엔테이션, 그리고 자가격리 십 일 동안 총 두 번의 음식 배달을 제공해드립니다. 오늘의 정리입니다. 첫 번째, 저렴한 물가. 브라이튼보다는 본머스가 조금 더 물가가 저렴하고요. 홈스테이를 원하신다면 본머스, 자취를 원하신다면 브라이튼을 추천드려요. 브라이튼과 본머스 두 도시의 날씨는 굉장히 좋습니다. 영국 어학연수 상담은 더보기 하단에 연락처 남겨드릴게요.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사랑입니다.
좋아요는 안녕.
안녕.